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십일월 구일입니다. 예, 정축일 되겠습니다. 토요일 되겠네요. 예, 늘 말씀드리지만 팔봉쌤티비는 예, 하루 전에 올려드립니다. 그래서 항상 내일의 운세다 이래 보시면 되겠습니다. 처음 들어오신 분들은요, 예, 이렇게 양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벌써 이렇게 십일월 또 이렇게 잘 가고 있습니다. 아침 저녁으로 이제는 공기가 아주 서늘하게, 예, 이렇게 입동이 지나니까 역시 겨울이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자, 보시면 그죠? 어, 세월은 이렇게 흘러 흘러 그죠? 멈추지 않는 것이 인간 세상이 아닐까, 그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십일월 구일 토요일이고요. 정축일입니다. 예, 그래서 예, 붉은 소가 나타났네요. 자, 그래서 소띠님들은 그죠? 늘 보시면 우직하지만 그죠? 또 아주 마음이 고운 분들이 또 소띠 분들입니다. 그죠? 우직해도 그죠? 아주 외강 내유라 강해 보이지만 부드러운 분들이 소띠 분들이다 이래 볼 수가 있겠죠. 자, 오늘 쥐띠는 횡재수가 있고요. 만사형통입니다. 그 사업도 건강도 연애도 모든 게 금전운도 모든 게 좋아지겠네요. 그래서 오늘은 예, 멋진 하루를 보내게 되겠습니다. 자, 소띠가 손화를 맞으면 그죠? 시비 구설 다가오는 사람 돈 부탁 이런 거 조심해야 됩니다. 주식, 펀드, 코인 이런 거 영끌 하지 마시고요. 그죠? 사람은 또 욕심을 내다 보면 한 방에 다 없어지는 게 그죠? 예. 특히 요즘 강원랜드 이렇게 유튜브를 많이 보는데요. 참 저 비참하게 한번 빠지니까 힘든 사람들이 너무나 많은 것 같습니다. 또한 처음에 많이 돈을 따도 문제가 되고 잃어도 또 문제가 되고요. 잃어 땄는 사람은 더 따고 싶고 잃은 사람은 또 본전 생각이 나서 못 떠나고, 그래서 거기 참 하루에 한 끼 주는, 교회에서 주는 한 끼 밥을 먹고 지내는 분들이 너무나 많더라, 많더라고요. 그 정말 수십억씩 탕진한 사람들이 결국은 가정도 잃고 다 그죠? 그 강원도를 떠나지를 못하고 거기 아예 뭐 정착해서 하루에 교회에서 한 끼 주는 그 밥을 먹고 연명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범띠는 오늘 그죠? 소하고 만나면 그죠? 이게 이제 탕화살이라 그래서 예, 이 소는 우직하지만 또 주인을 그러니까 충성심이 대단하죠. 그래서 범이 나타나면 그 소하고 시 싸웁니다. 그죠? 주인을 지키기 위해서. 그래서 탕화살이다. 이렇게 오늘 범띠는 시비구설 사고 낙상 주의하시고요. 괜히 나무에 나서지 마시고 구설수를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토끼띠도 횡재수가 있네요. 성진, 그죠? 취업 이런 거요. 진급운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특히 여인들은 좋은 남자친구가 생기는 그런 운이 돼서 예, 멋진 가을을 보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용띠에는 그 약간의 파살이 있습니다. 시비 구설 주의하시고요. 다가오는 사람 주의하시고, 그죠? 사람은 늘 가까운 데 적이 있습니다. 늘 주의하는 게 최고겠죠. 자, 그렇습니다. 사람은 그죠? 늘 보면 어, 멀리서 오는 게 보시면 없죠. 가까운 사람이 보증을 쓰고 돈 빌려달라, 그죠? 같이 뭐 하자. 늘 사람은 결국 가까운 사람에서 덕도 보지만 피해도 보는 것이 사람살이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용띠는도 사람은 조심하고요. 자, 뱀띠는 오늘 만사 형통입니다. 모든 일이 원활하게 이루어지는 그런 날이네요. 복권 한 줄 사보시고요. 오늘 나갔던 님이 들어오고 나갔던 돈이 들어온 그런 운이고요. 귀인이 나타나고 멘, 멘토가 나타나겠습니다. 오늘 건강도 좋아지겠네요. 연애도 좋고요. 제조업, 자영업, 금전은 좋습니다. 자, 말띠는 그죠? 오늘 약간의 원진살이 되죠. 소하고 말이 만나면, 어, 그죠? 말은 그죠? 가만 서서 이렇게 풀만 먹고 있는데 소는 그죠? 새가 빠지게 일을 해야 되니까 꼴보기 싫다. 그죠? 논밭, 논밭도 갈아야 되고, 저 등집도 져야 되고, 말은 뭐 사람 안 타면 별 할 일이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말은 소를 싫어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오늘 말띠님들은 그죠? 데이터는 내일로 미루시고 조용한 하루를 보내시기 바랍니다. 자, 양띠는 충살이죠. 시비구설, 그죠? 보시빙 이런 거, 사람 조심, 돈 부탁 뭐 이런 거 절대 예, 사절하시기 바랍니다. 예, 사람은 늘 가까운 데서 피해를 볼 수가 있죠. 자, 원숭이띠는 그죠? 좋습니다. 오늘, 오늘 문성원이 돌아서 매매라든가 전보세가 나가는 그런 운이고요. 그죠? 사업이 술술 풀리겠습니다. 건강도 좋아지는 하루가 되겠네요. 자, 닭띠는요, 오늘 좋습니다. 사업운, 금전운, 건강운, 연애운 모든 게 원활하게 풀리는 그런 하루가 되겠습니다. 멋진 하루가 되겠네요. 이런 날 복권 한 줄 사보시고요. 저 닭이 대바, 대나무 밭에 이래, 그죠? 다니면서 건강한 거는 바로 맨발로 다녀서 그렇죠. 이런 잔디나 이런 흙을 전부 맨발로 밟으시면 됩니다. 그럼 몸속에 우리 활성산소가 매일 빠져나가고요. 보약을 먹는다. 맨발로 한 발 한 발 밟을 때마다 보약 한 첩씩 드신다 생각하시면, 예, 맨발 걷기도 아주 익숙해 잘 되실 겁니다. 그죠? 매일 세수하듯이 매일 걸어 보십시오. 어느덧 건강은 굉장히 좋아지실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또 그죠? 맨발 걷기로 닭띠님들은 그죠? 어, 특히 한 일 년쯤 이렇게 하면 피부가 아주 좋아지죠. 또 검은 벗이나 주근깨 이런 게 많이 이렇게 없어지는 걸 느낄 겁니다. 자, 닭띠분들은 그래서 오늘 멋지게 그러죠? 해보시고요. 그 맨발 걷기 해보시고, 자, 개띠는 오늘 그저 약간의 충살이 있습니다. 시비구설 다가오는 사람 주의하시고, 보시빙 조심하시고, 주식 펀드 코인은 너무 연결하지 마시고, 돈 거래하지 마시고요. 조용한 오늘 단풍놀이나 이 코스모스 길을 한번 걸어보시죠.
자, 그래서 개띠는 오늘 좀, 그죠? 시비 구슬 좀 주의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데이띠는 오늘 좋습니다. 그죠? 어, 사분이 금전운, 그죠? 앞길 열리는 운이고 새로운 투자가 운이 들어오겠고요. 나가던 님이 들어오고 나갔던 돈이 들어옵니다. 복권 한 줄 사보시고요. 그래서 오늘 멋진 토요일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차박이나 해외여행, 크루즈여행 다 가셔 무방하겠습니다. 자, 데이팀들도 그저 늘 저 산돼지처럼 진원목욕을 하듯이 지구를 늘 맨발로 많이 밟고 또 이런 나무를 안아도 우리가 어싱이 됩니다. 이 큰 나무들, 산에 가시면 쉴 때 나무를 이렇게 맨손으로 안고 계셔도 바로 이 땅 지구하고 연결이 됩니다. 자, 오늘 또 멋진 토요일 되시고요. 행복한 토요일 되시기 바랍니다. 팔봉쌤입니다.